와인이 오래 숙성될수록 맛있다 그러잖아요. 그래서 막 와인 안에 막 연도 적혀 있는 거.
이거 되게 초보자들 많이 물어보시는데 연도 적혀 있는 건 일단 빈티지라고 하고요.
어. 음.
지금 보시는 게 이천십팔 빈티지 와인인데 이 와인 만드는 포도를 수확한 해예요.
네.
원래 모든 음식이 식재료가 되게 중요하잖아요.
네.
와인도 그 포도가 그 해 어떤 기후에서 자랐는지가 중요해서 가격도 되게 달라지는 편인데 되게 문제점이 하나 뭐냐면 와인이 오래될수록 맛있다 인 것 같아요.
어.
그래서 막 드라마 보면 아, 여기 천구백사십오 년산 보르도요 이러는데 그건 못 먹어요 지금.
아.
<laughs> 적정 시기라는 게 있어요. 와인도 우리도 김치도 어느 정도 딱 익었을 때 맛있고 그 뒤로 묵은지 확 가잖아요.
음. 음, 네. 맞아요.
그래서 무조건 오래됐다고 좋거나 비싸지 않아요.
어.
시음 적기 와인이 제일 맛있다.